1번 다윗의 말년에 신하들이 젊은 여자를 데려다 왕의 시중을 들게 했는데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비삭. 2번 학깃의 아들로 사병 50명을 준비하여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아도니야. 3번 아도니야는 왕이 되려고 누구와 함께 모의하게 되었습니까? 정답은 요압 아비아달. 4번 왕이 되려고 했던 아도니야의 뜻을 따르지 않았던 다윗의 용사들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사독, 브나야, 나단, 시므이, 레이. 5번 아도니야가 왕이 되려고 하였는데 솔로몬의 어머니 밧세바를 부추겨서 다윗을 찾아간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나단. 6번 다윗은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사독, 나단, 브나야를 이곳으로 보냈습니다. 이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기혼. 7번 기혼에서 솔로몬 머리에 기름을 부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제사장 사독. 8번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기름을 부었다는 소식은 누구에 의해 아도니야에게 전해졌습니까? 정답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 9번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임명되자 아도니야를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어떤 행동을 하였습니까? 정답, 각자 자기 갈 길로 갔다. 10번 솔로몬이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아도니야는 제단에 가서 무슨 행동을 하였습니까? 정답은 제단 뿔을 잡았다. 11번 솔로몬은 아도니야를 제단에서 끌어내려 어디로 보냈습니까? 정답은 집으로.